부모의 거울, 자녀의 미래를 만드는 진짜 교육. 자녀의 길은 부모가 만든다. 왜 우리 아이는 이렇게 판단력이 부족할까? 왜 늘 남 탓만 할까? 다른 집 아이들은 잘만 크는데 왜 우리 아이는 이럴까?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지 않으신 부모님은 없을 겁니다. 자녀의 행동이 답답하고 때로는 실망스럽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 생각해 보세요. 자녀의 모습이 혹시 부모님의 거울은 아니었을까요? 맞습니다. 아이는 부모를 따라 자랍니다. 부모의 말, 행동, 태도가 아이의 성격과 운명을 결정짓는 가장 강력한 환경입니다. 값비싼 학원, 최고의 교재, 훌륭한 학교도 부모의 삶이 보여주는 교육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자녀가 헤매고 있다면 그 길의 시작점은 어쩌면 부모님의 발자취일지 모릅니다. 지금부터 자녀를 탓하기보다 부모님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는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자녀의 미래는 바로 그 거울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본문 자녀는 부모의 그림자다. 전통과 현대의 통찰, 사주학과 전통의 지혜. 한국의 전통 사주학에서는 자녀의 운을 볼 때 반드시 부모의 사주를 함께 살펴보라고 가르칩니다. 이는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깊은 통찰입니다. 부모의 기운, 즉 삶의 태도와 가치관이 자녀의 성격과 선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불안과 스트레스 속에서 살면 아이 역시 불안정한 심리 상태를 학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부모가 차분하고 긍정적인 태도로 삶을 대하면 아이는 그 안정감을 자연스럽게 흡수합니다. 조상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황금만냥도 자식 교육만 못하다. 아무리 많은 재산을 물려줘도 예절과 올바른 습관을 가르치지 않으면 그 재산은 허공에 흩어집니다. 그래서 생겨난 말이 천금이 불어 교자일입니다. 돈보다 중요한 것은 자녀에게 올바른 삶의 기준을 물려주는 것이라는 지혜입니다. 현대 심리학의 증거행동 모델링. 현대 심리학에서도 이와 같은 통찰을 뒷받침합니다. 교육 심리학에서는 부모의 행동이 자녀에게 가장 강력한 학습 모델이 된다고 설명합니다. 이를 행동 모델링 behavior modeling이라고 부릅니다. 아이는 부모의 말을 듣는 것보다 부모가 일상에서 보여주는 행동을 무의식적으로 따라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매일 저녁 책을 읽고 집안을 정리하며 가족과 따뜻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보인다면 아이는 자연스럽게 그 가치를 내면화합니다. 반대로 부모가 소파에 누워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며 공부해라 라고 소리친다면 아이는 그 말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모의 게으른 태도를 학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모의 행동이 자녀의 미래를 결정한다. 자녀의 성격, 의사결정 능력, 사회성은 부모의 일상에서 비롯됩니다.
부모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태도로 사람을 대하며 어떤 말투로 대화하는지를 아이는 세심하게 관찰합니다. 이는 단순히 가정 내에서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아이가 사회에 나가서 어떤 인간관계를 맺고 어떤 리더가 되며 어떤 삶을 살아갈지를 결정짓는 씨앗입니다. 부모가 절대 보여주지 말아야 할 행동 세 가지. 자녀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부모의 행동은 명확히 피해야 합니다. 아래는 자녀의 성장에 해로운 세 가지 행동입니다. 강요하지 마세요. 강요는 아이의 자율성을 빼앗습니다. 이거 해야 해 라는 명령은 단기적으로 아이를 움직이게 할 수 있지만 스스로 판단하고 책임지는 능력을 키우지 못합니다. 자율성이 부족한 아이는 성인이 되어서도 결정을 내릴 때 주저하고 늘 타인의 눈치를 보며 살아갑니다. 이는 직장에서도 인간관계에서도 큰 걸림돌이 됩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원하지 않는 과외를 억지로 시키는 대신 아이의 흥미를 물어보고 함께 목표를 세워보세요. 아이가 스스로 선택한 길을 걸을 때 비로소 진정한 성장이 시작됩니다. 남 탓하지 마세요. 밥상머리에서 정치인, 회사 상사, 배우자를 비난하는 대화는 아이에게 문제를 외부로 돌리는 습관을 심어줍니다. 이건 다 쟤 때문이야 라는 태도를 자주 접한 아이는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 대신 불만을 표출하는 데 익숙해집니다. 이런 태도는 직장에서 협업을 어렵게 만들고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를 차단합니다. 부모가 문제를 해결하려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이 상황은 어렵지만 이렇게 해결해 볼게라는 태도는 아이에게 책임감과 문제 해결 능력을 가르칩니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오늘은 없었다고 해 같은 작은 거짓말도 아이에게는 큰 교훈이 됩니다. 아이는 이를 통해 위기를 모면하려면 거짓말하면 된다는 잘못된 믿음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신뢰를 잃고 더 큰 문제를 초래하는 씨앗이 됩니다. 정직함은 아이에게 신뢰의 가치를 가르칩니다. 실수했을 때는 솔직히 인정하고 약속을 지키지 못했을 때는 진심으로 사과하세요. 이는 아이에게 정직함이 강한 사람의 덕목임을 보여줍니다. 자녀에게 반드시 보여줘야 할 부모의 행동 세 가지. 반대로 자녀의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행동도 있습니다. 아래는 부모가 실천해야 할 세 가지 핵심 행동입니다. 단호한 결단력. 요즘 청소년과 청년들 사이에서 선택장애가 흔한 문제입니다. 심지어 사소한 메뉴 선택조차 망설이는 이유는 어릴 때부터 단호한 결정을 내리는 모습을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뭐 먹을래? 라는 질문에 아무거나라고 답하는 부모를 보며 자란 아이는 불확실한 태도를 학습합니다. 대신 명확한 선택을 보여주세요. 엄마는 짜장면이 좋지만 오늘은 내가 원하는 걸 먹자라고 말하는 부모는 아이에게 결단력과 배려심을 동시에 가르칩니다. 이는 아이가 자신감 있게 결정을 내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긍정적이고 이해심 있는 말투. 말투는 사람의 기운을 바꿉니다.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또는 그 사람도 나름의 사정이 있겠지라는 말은 아이에게 세상을 따뜻하게 보는 시각을 심어줍니다. 긍정적인 말투는 아이의 사회성을 키우고 타인을 이해하는 공감 능력을 길러줍니다. 반대로 비판적이고 날카로운 말투는 아이를 방어적이고 부정적인 사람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말 한마디를 할 때마다 아이가 그 말을 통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볼지 생각해 보세요. 사과할 줄 아는 자세. 사과는 약점이 아니라 강점입니다. 내가 부모인데 왜 사과해야 해? 라는 태도는 아이에게 자존심만 세우고 책임을 회피하는 모습을 가르칩니다. 반면 진심 어린 사과는 아이에게 겸손과 존경의 가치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아이에게 잘못 소리쳤다면 아까 엄마가 화를 내서 미안해. 다음엔 더 차분히 말할게라고 사과해보세요. 이는 아이에게 실수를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태도를 가르칩니다. 자기중심성은 부모의 그림자에서 자란다. 오늘날 많은 청년들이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고 방황합니다. 그 원인 중 하나는 자기중심성입니다. 모든 것을 자신의 입장에서만 판단하는 습관, 즉 나는 이렇게 편하니까 또는 나는 이렇게 생각하니까라는 태도는 어릴 때 부모의 양육 방식에서 시작됩니다. 부모가 아이에게 늘 맞춰주고 불편함을 감수하도록 가르치지 않으면 아이는 타인의 입장을 고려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자랍니다. 이는 사회성 부족, 공감 능력 부족으로 이어져 직장이나 인간관계에서 끊임없는 갈등을 초래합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친구와 다투었을 때 내가 왜 그랬어? 라고 다그치기보다 친구는 왜 그렇게 했을까? 한번 생각해보자라고 대화해보세요. 이는 아이에게 타인의 관점을 이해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결론: 자녀 교육은 부모의 변화에서 시작된다. 우리 조상들은 말했습니다. 자식을 보려면 부모를 보라. 자녀의 모습은 부모의 그림자입니다. 부모의 말투, 행동, 태도 하나하나가 아이의 삶의 기준이 됩니다. 세상에 자녀의 성공을 원하지 않는 부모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성공이 거짓과 이기심 위에 세워진다면 그것은 진정한 성공이 아닙니다. 자녀가 올바른 사람으로 성장하려면 부모가 먼저 올바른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로 하는 교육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는 교육이 필요합니다. 이는 자녀의 미래를 밝히는 가장 강력한 풍수이며 가문의 기운을 바꾸는 유일한 시작점입니다.
맺은 말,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 부모님의 행동이 바뀐다면 자녀의 운명도 바뀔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저녁 아이와 함께 책을 읽어보세요. 아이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리고 잘못했을 때는 진심으로 사과해 보세요. 바른 가정, 올바른 사회, 행복한 미래는 부모의 진짜 교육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말투, 표정, 행동 하나가 자녀의 미래를 바꿉니다. 지금부터 진짜 교육을 시작해보세요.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공간이 바뀌면 마음도 달라지고 마음이 바뀌면 삶도 조금씩 변하더라고요. 오늘 영상이 그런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되었길 바라봅니다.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기운 가득 담은 이야기들 놓치지 않고 만나실 수 있어요. 구독자님의 집에 하루에 언제나 따뜻하고 편안한 기운이 머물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